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구역 예배 드립니다. 우리 위에 함께 하시고 구역장님, 구역원들을 축복하옵소서. 우리 교회를 축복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네, 오늘은 사무엘상 5장 10절로 23절 제가 읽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사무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신지라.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으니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른즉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당신은 여호와께 복을 받으소서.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나이다 하니, 사무엘이 이르되 그러면 네 귀에 들려온 이 양의 소리와 내게 들리는 소의 소리는 어찌 됨이니이까 하니라. 사울이 이르되 그것은 무리가 아말렉 사람에게서 끌어온 것인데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하여 양들과 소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남김이요 그 외의 것은 우리가 진멸하였나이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가만히 계시옵소서. 간밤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신 것을 왕에게 말하리다 하니 그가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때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 여호와께서 왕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시고 18절 또 여호와께서 왕을 길로 보내시며 이르시기를 가서 죄인 아말렉 사람을 진멸하되 다 없어지기까지 하라 하셨거늘 19절 어찌하여 왕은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고 탈취하기에 급하여 여호와께서 악하게 행하시는 일을 행하였나이까. 20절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나는 실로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여 여호와께서 보내신 길로 가서 아말렉 왕 아각을 끌어왔고 아말렉 사람들을 진멸하였으나 다만 백성이 그 마땅히 멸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길을 갈아서 당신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어왔나이다 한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소양 기름보다 나으니 이를 거역하는 것은 사술의 죄와 같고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아멘. 좀 어두운 내용이네요. 오늘 주제는요, 순종하는 믿음. 순종은요, 순순히 따라가는 것, 그걸 순종이라 그럽니다. 믿음이 없이는 못해요. 들어가는 말씀입니다. 참신앙은 입술로 시인하는 것을 넘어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까지 포함을 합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들은 믿음의 진정성을 삶의 열매로서 증거해야 돼요.
예수님께서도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가 천국에 들어올 것이 아니요 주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간다. 마태복음 7장 20절 21절에 말씀을 하셨죠. 그래서 청교도 목사인 토마스 왓슨은 말하기를 순종은 우리에게 의무라기보다 특권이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유익한 것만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자, 첫 번째 주제입니다. 성공한 것 같으나 실상은 실패한 사람 누구요? 사울. 아말렉과 전쟁을 하게 됐어요. 아말렉은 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가나안 땅으로 오는 중에 첫 번째 전쟁을 걸어온 자들입니다. 이들은 끝까지 이스라엘의 적이에요. 해서 하나님은 이 아말렉을 완전히 진멸하고 왕도 죽이고 군사도 죽이고 가축까지 다 죽여버리라 그랬어요. 그런데 사울이 그걸 안 했어요. 안 했다고요. 그래서 전쟁은 승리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100% 순종한 건 아니에요. 아각왕 살려두고 거기 살찐 짐승들은 다 끌어다가 왕궁 뒤뜰에다가 매어놨죠. 엄연히 불순종이에요. 여러분, 순종은 1에서 100이라고 할 때 1에서 100까지 다 따라가는 게 순종이고, 50만 따라가든지 80만 따라가고 50이나 20을 하지 않았다면 그건 일부 순종이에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온전한 순종을 하는지 일부 순종을 하는지 우리 자신들을 돌아봐야 됩니다. 그리고 순종하지 아니하면서 이긴 것은 성공 같지만 실패입니다. 왜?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아요. 두 번째, 부분적인 순종은 불순종입니다. 사울은 사무엘이 순종했다고 불순종했다고 지적하자 자기는 순종을 했다. 그러면서 그러면 저 소나 양의 울음소리, 가축의 울음소리가 뭐냐 그랬더니 제사 드리려고. 아니에요. 핑계 대는 거예요. 제사 드리려고 한 게 아니라 그 짐승이 탐이 나니까 가져다 놓은 거예요. 그리고는 지금 제사 드리려고 했다고 핑계 대는 거라. 부분적인 순종은 순종이 아니다. 위에서 말씀드렸죠. 우리는 전적인 순종을 하는 성도가 돼야 됩니다. 순종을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세 번째 주제입니다. 그래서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를 거역하는 것은 사술의 죄와 같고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다. 무섭게 선언했어요. 순종이 결여된 예배라든지 순종하지 않는 예배는 그 예배는 헛것이다. 주술적인 것과 같다. 그 얘기죠. 우리는 예배 생활, 기도 생활, 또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모든 것들을 순종하는지 아니면 자의적 해석에 의해서 일부만 하는지 우리 한번 돌아봐야 됩니다. 사울은 한때 겸손한 사람이에요. 처음 왕이 될 때 겸손했잖아요. 참 훌륭했어요. 그래서 하나님도 인정하고 백성들도 그의 지도력을 잘 따라줬습니다. 그런데 하나하나 불순종하기 시작해요. 근데 결국은 폭군이 돼요. 교만해졌어요. 자기 영역을 위하여 죄 없는 사람들을 많이 죽여요.
하나님은 결국은 불순종한 그를 버리시고 마지막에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세 아들과 함께 길보아산 전투죠. 거기서 패배해요. 그리고 중상을 입고 이 사울은 스스로 자결하게 됩니다. 참 불행하게 됐죠. 엘리의 가문도 그렇게 망했고 오늘 인본주의를 추구하던 사울의 가문도 그렇게 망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윗 왕조가 들어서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말씀 속으로 좀 들어갔는데 미국 시카고 타운에 가면 무디 신학교가 있다고 그래요. 거기 무디 박물관이 있는데 그게 많은 그가 소장하고 있던 것들이 거기에 진열이 되어 있는데 그 중에 그가 읽던 성경책이 있다 그래요. 거기 이렇게 책을 들추다 보면 빨간 줄을 긋거나 메모를 했는데 메모에 TP라고 하는 글자가 써졌는데 이것은 이제 테스트 해봤더니 증명되었다라는 이니셜의 약자라 그래요. 야, 그가 성경 말씀을 이게 옳은가 그른가 맞은가 틀린가를 시험해봤는데 맞더라는 거야. 그래요. 하나님 말씀 꼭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고로 우리가 하나님 말씀 의심하지 말고 믿기만 하면 반드시 은혜를 받고 복을 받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하나님은 왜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했을까요? 15장 10절로 11절. 예, 불순종하는 형식적인 신앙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하나님이 사울을 왕으로 세운 걸 후회한다 그랬어요. 그런 거 있잖아요. 사장님이 사원을 뽑았는데 아, 잘못 뽑았네, 후회하죠. 있어요. 후회합니다. 저도 부교육자들을 많이 세워봤는데 어떤 때는 뽑고 아, 후회할 때 있어요. 잘못 뽑았다. 사람이 사람을 세우고도 사람을 뽑고도 후회하는데 하나님이 사람을 세우고 후회한다. 이건 큰 문제죠. 우리는 교회 다 직분자잖아요. 참사랑교회 목사요, 또 장로님이요, 권사님이요, 안수집사님이요, 집사님인데 다 하나님이 세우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보고 아, 이 사람 괜히 세웠네, 아, 이 사람 잘못 세웠네, 그렇게 후회하면 어떨까요? 여러분, 우리는 교회를 위하여 세움받은 사람들입니다. 고로 하나님의 교회를 잘 섬기면 복을 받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후회하지 않는 사람들이 되도록 그렇게 교회에 헌신하는 성도들이 돼야 됩니다. 꼭 기억하시고 주님의 교회에 하나님이 후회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사울은 전쟁에서 승리한 후 무슨 일을 했나요? 자기 자신 영광을 위하여 기념비를 세웠어요. 이건 아니지요? 예, 고대 왕들이, 이방 왕들이 하던 길을 따라한 거예요.
모든 영광과 존귀와 찬양을 하나님께 돌려야 되는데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않고 자기 업적을 드러내는 거라. 자기 자랑이죠. 백성들에게. 그래서 아각 왕도 죽이라 그래 죽이지 않은 것은, 상대방 왕을 내가 상패했다 하는 걸 자기 이름을 드러내려고, 자기의 위대함을 나타내려고. 또 교만이죠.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 교만 넘어짐의 앞잡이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교만하지 않도록, 내가 교회를 섬기면서 세상을 살아가면서 혹시 교만한 부분이 없는가 깊이 성찰해야 됩니다. 셋째, 사울은 사무엘의 지적에 뭐라고 핑계댔습니까? 예, 하나님 명령을 받은 사무엘이 사울에게 반드시 적들을 멸하고 전리품을 가져오지 말으라고 누누이 당부했는데 어겼어요. 아각왕을 살려주고 더 나가서 수많은 가축들을 끌어온 거라. 들통이 났죠? 그랬더니 얼버무리면서 임기응변 핑계대어 길갈에 가서 하나님께 제사하려고 그래요. 그의 마음속에 제사할 마음은 조금 없었어요. 전리품을 가지고 그냥 왕궁에 필요했겠죠. 그러려고 했던 거예요. 물질 우선주의죠. 물질 탐욕이죠. 그래서 그 마음을 사무엘이 모를 리 없죠. 다 간파하고 그를 무섭게 책망하지요. 슬쩍 넘어가려고 그랬던 이 사울은 들통이 난 거라. 오늘 우리가 누구에게 내 마음의 죄악이라든지 나쁜 마음이 들통났을 때 부끄럽잖아요. 이 사울은요, 부끄러워하지도 않아요. 이건 죄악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불순종하거나 사욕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죄에 빠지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하나 더 있습니다. 하나님은 불순종한 사울에게 어떤 조치를 내리셨을까요? 아, 무서운 말씀이 떨어졌습니다. 왕의 왕위를 폐위시켰습니다. 더 이상 당신은 왕이 아니요. 하나님이 그를 버린 거예요. 그리고 사무엘도 그 후에 사울을 만나주질 않습니다. 영원히 떠나버렸어요. 무서운 것이죠. 이렇게 해서 사울은 폭군이 되더니 마지막에는 불행하게 그 가문이 하나님께 버림을 받는 그런 길을 걸어가고 말았습니다. 우리가 뭐 지금 당장 예배 생활을 좀 게을리한다거나 또 불순종한다고 당장 어떤 재앙이 내리는 것은 아닙니다. 또 나에게 주신 어떤 사명과 또 책임을 버리고 다른 데로 간다고 당장 그 사람에게 어떤 재앙이 내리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시간을 두고 보십시오. 반드시 하나님이 찾습니다. 하나님께서 묻습니다. 여기에 우리가 부끄럽지 않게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가 주님으로 부름받고 사울처럼 세움을 입고 내게 장로의 직분을, 권사의 직분을, 안수집사의 직분을, 집사의 직분을, 구역장의 직분을 주셨는데 그 직분 감당하지 않고 도망을 치거나 다른 마음을 먹거나 다른 길을 걸어가지 않나 우리 한번 깊이 성찰해야 됩니다. 지금 당장 하나님이 무슨 재앙을 내리거나 벌을 주지 않지만 아니요. 하나님은 맷돌을 돌리시되 천천히 돌리시고 보드랍게 돌린다, 간다. 그런 격언이 있습니다. 우리가 마지막 주님 앞에 설 때 결코 부끄럽지 않도록 매일매일 살아야 되고 또 주님 교회 사명도 감당해야 됩니다. 사울처럼 하나님이 세우셨음을 후회하는 사람이 되지 말게 하시고 참으로 잘 세웠다, 참 잘 뽑았다, 참 좋은 내 종이다, 그렇게 인정받을 수 있는 자리에 있는 성도가 돼야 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순종해야 됩니다. 우리 모두 순종하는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여 오늘 구역예배 말씀을 잘 들었습니다. 마음에 새기고 오늘도 승리하며 순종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